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사월 삼십일 수요일 업데이트되는 테디의 개선 패치 오 차 외 열세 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업데이트 포커스는 테디의 개선 패치 오 차고요. 이거는 지엠 이야기를 통해서 먼저 한번 나왔었는데 전체적인 개선사항 한 번만 더 살펴보자면 캐릭터 피격 판정 개선, 승리 연출 스킵 기능 개선, 보이스톡 오류 해결, 그리고 리그 옵저버 관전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신규 커스텀 무기 에이케이 백삼이 나온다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커스텀 백삼을 획득하시는 방법은 쇼타임 이벤트 보상으로 얻는 도안을 통해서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만 이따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다음으로 새로운 아이템, 이수지 지혜은 캐릭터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고 여러분들이 카운트를 통해서 캐릭터 삼백 일을 획득하시면 이수지 지혜은 세트 영구제 획득하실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삼백 일 획득하실 때마다 프라임 전투미소녀 세트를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수지 지혜은 캐릭터 세트 외형이고요. 기능으로는 수류탄 경고, 아발크, 발감, 점묵 있어서 나쁘지 않네요. 여기 도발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카운트 가격은 하나에 이천 원, 오십 개에 팔만 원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수지 캐릭터랑 지혜은 캐릭터 오월 이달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칠 일 이상 수집하시면 하나당 영구제 밀봉 하나, 캐릭터 프리티켓 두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수지 지혜은 영구제 선택권 한 개를 최초 획득 이후에 추가적으로 삼백 일을 달성하시면 여러분들이 프라임 전투미소녀 캐릭터 세트를 받으실 수 있고, 프라임 전투미소녀 캐릭터 구성은 basic, dark, light, funky라고 해서 이렇게 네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프라임 전투미소녀 캐릭터 기능은 아발크, 수류탄 경고, 네발크, 점묵이기 때문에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고요. 기능은 나쁘지 않은데 외형적으로 이제 머리가 조금 딴 머리이기 때문에 좀 더 잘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해봐요. 여러분들이 응모권 이벤트로는 이백 개로 이수지 지혜은 마우스패드 받으실 수 있고, 각각 백오십 개 써가지고 유에이알이랑 피구공 미아오 스킨 받으실 수 있고요. 삼십 개로는 칭호 받으실 수 있고, 즉석당첨으로도 사인 마우스패드랑 각종 기간 연장 영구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에이알이랑 피구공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어서 이천이십오 시즌투 패스샵 오 주차 상품이 업데이트된다고 하고요. 이번 특별 판매 카테고리에는 분해용 보석 열 개, 브레이크아웃 무기 패키지 일, 그 다음에 저격 기간 연장 영구제, 마이건투 보조 무기 점핑 키트, 보조 기간 연장 영구제, 무기 프리티켓 패키지가 추가됐네요. 여러분들이 이건 패스샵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이벤트, 풍성한 윷든어택 이벤트, 서든어택에서 제일 혜자 이벤트죠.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대표 보상은 마크 십일, 나구사, 마블 무기나 오백 에스피, 에이엔알, 디에스지 마크 십인데 비교적 좀 아쉽긴 하더라도 에이엔알이나 디에스지 마크 십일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내일 오전 열 시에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또 하나의 메인 이벤트죠. 오월의 골드 쇼타임 이벤트. 이벤트 기간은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매일 오후 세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벤트 일자랑 시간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고 매시 정각마다 총 일곱 번씩 진행된다고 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십 분씩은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이벤트 기간 내에 접속을 못 하시더라도 보충 출석을 할 수 있습니다. 보충 출석은 피씨방 보상 아이템이 아닌 일반 보상 아이템에 한해서만 보충 출석을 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충 출석을 하시려면 보충 출석권 한 개 혹은 이백 에스피가 필요합니다. 쇼타임 출석 횟수 열 번을 달성하시면 보충 출석권 한 개를 받으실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보충 출석은 쇼타임 기간 내에 획득하지 못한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캐시 응모권에 대해서는 보충 출석을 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때는 시간 맞춰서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이벤트 보상으로 만캐시 응모권이랑 도안 keycard, 도안 컨테이너, 골드 컨테이너랑 골드 keycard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망의 오월 사일 오후 여덟 시에 커스텀 백삼 도안을 줍니다. 요거를 획득하셔야 여러분들이 연구소를 통해서 백삼을 제작하실 수 있고요. 골드 컨테이너 골드 keycard는 확률에 따라 최대 마이건투 연구제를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컨테이너 keycard 아이템이라고 하고, 도안 컨테이너 도안 keycard는 확률에 따라 도안 특수밀봉, 도안 커스텀 윈체스터 등 도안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신규 컨테이너 keycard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골드 컨테이너랑 도안 컨테이너는 구성품이 나와 있네요. 커스텀 에케 도안이나 티알지, 뭐 사이가 이런 도안을 만들 수 있고, 골드 컨테이너에서는 여러분들이 피스메이커 마블이나 윈체스터 마블, 그 외에 다른 무기들 연구제나 캐릭터들도 획득하실 수 있네요. 신규 보상으로는 샷건이랑 에이케이 사십칠 체크 아이템을 또 주고요. 전체적으로 쇼타임 이벤트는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시간 맞춰서 접속하시고, 만약에 접속 못하시더라도 오월 팔일 이후에 보충 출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보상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어린이날 빵야빵야 피씨방 출석 두 배 이벤트. 이건 이제 피씨방 이벤트인데 이벤트 기간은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이 주간 진행이 되고, 여러분들이 피씨방에서 접속 한 시간 달성하시면 아래 나와있는 보상, 접속 두 시간 달성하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래 나와있는 보상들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최대 에스피 육천까지 받을 수 있네요. 일일 보상으로 오월 사일, 오일에 천 에스피, 천 에스피씩, 십일일에도 마찬가지로 천 에스피, 누적 출석 체크 열 번 달성하시면 삼천 에스피를 주기 때문에 육천 에스피도 받을 수 있고 좀 다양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메리트 있는 이벤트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걸 하려고 막 피씨방까지 간다, 이건 X입니다. 이어서 서린이날 탕탕 채팅 이벤트, 이벤트 기간 오월 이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총 오 일간 진행이 되고요. 핵심 보상은 오월 사일에 주어지는 영구제 밀봉이랑 닉네임 변경이 있고요. 오월 육일에 무기 멀티카운트랑 캐릭터 멀티카운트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날짜에 맞게 이렇게 채팅 잘 치셔가지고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오 서든어택 챔피언십 시즌 원 승부 예측 이벤트가 또 나오네요. 이거는 사월 삼십일부터 유월 이십팔일까지 총 팔 주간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승부 예측 이벤트에 참여하시기만 하더라도 공식 리그 컨테이너 한 개랑 리그 포인트 오백 점이 즉시 지급된다고 합니다. 일단 대표적인 보상이 공식 리그 컨테이너인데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은근히 요렇게 잘 떠가지고 밀봉 필요하신 분들은 밀봉도 받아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다 전체적으로 잘 뜨기 때문에 이것도 참여하시면 좋긴 합니다. 이천이십오 서든어택 챔피언십 시즌 원 스킨 무기로 엠포에이원이랑 유에이알 그리고 윈체스터도 이렇게 나오네요. 이어서 더욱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온 이천이십오 서챔스픽 시즌 원 티저 생방송 시청 이벤트.
이거는 오월 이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방송을 하는 것 같은데 서든어택 리그 공식 채널에 입장한 다음에 서챔스픽 티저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시면 생방송 중 이제 drops까지 주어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진행되는 이천이십오 서챔스픽 시즌 원 주간 예측 이벤트, 이것도 이제 오월 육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매주 한 번씩 총 여덟 번 되는 건데, 여기서도 예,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리그 경기 내용을 예측하신다고 하면 예측 성공 횟수에 맞게 여러분들 보상을 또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측 페이지는 매주 화요일 오후 열두 시 서든어택 공식 홈페이지 배너 및 리그를 통해서 공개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기타 업데이트로는 토너먼트 이천이십오 시즌 투 보상 캐시 지급되고, 종료 프로모션으로는 사월 이달의 캐릭터 출시 기념 이벤트 끝나고요. 강혜원 최예나 멀티카운트 판매 끝나고 오십 오십 멀티카운트 아이템 삭제되고 청사 멀티카운트 아이템 삭제되고요. 가위바위보 이벤트 끝납니다. 기간 한정 노폭존 에이버고 클리어 컨텐츠까지 끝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사월 삼십일 업데이트되는 내용 총정리해드리자면 제일 먼저 테디의 개선 패치 오 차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커스텀 백삼 도안은 오월 사일 오후 여덟 시에 받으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시간에 맞춰 못 받더라도 오월 팔일 이후에 보충 출석 가능하니까 요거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 해자 이벤트 유튼어택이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내일 오전 열 시에 같이 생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신규 캐릭터 이수지 지혜은 캐릭터 나오고요. 프라임으로는 전투미소녀가 나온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기능은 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요. 외형은 프라임 전투미소녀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서든어택 챔피언십 이벤트가 사전공지 이렇게 뜬 것까지 해가지고 오늘의 업데이트 내용 정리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윷든어택이 나오는데 윷든어택 때 여러분들 에스피 써가지고 이렇게 돌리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에 좋아요랑 댓글 남겨주신 분들 다섯 분 해가지고 천 에스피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